Okay. Yeah. Yeah. What you want? 요만대로 다른 걸 해골 바깥지를 걸쳤는데 버는 돈은 너. What you want? What you need? 이미 너무 높지 미 전에 맞출 수 있게 났는데 그건 좀 어렵지. Yeah. uh. 도산대로에서 돌려버렸을 때 에이, 용산에서 딱지 끊고 웃어 김치. 에이, 몇천 명을 모았다고 이런 미친. 에이, 몇천 명을 모았다고 이런 미친. 에이, What you want? 요만대로 다른 걸 해골 바깥지를 걸쳤는데 버는 돈은 너. What you want? What you need? 이미 너무 높지 미 전에 맞출 수 있게 났는데 그건
핑크가 핑문 돌아가요?
자기 있으면 사주실래요?
좀 어렵지. Yeah. 에이, 호텔
이 층으로 내릴
가요, 가요, 가요,
로비에서
것 같은데.
가요.
만나 이걸 lucky. 에이, 돈필
나이스.
어, 나이스.
쏟았지만 차피 입고 버린대.
상대 아직 탱 없어.
몇천 명을 모았다고 이런 미친. 에이, 몇천 명을 모았다고 이런 미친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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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새끼들은 이해 못할걸. 새끼들은 이해 못할걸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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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새끼들은 이해 못할걸. 새끼들은 이해 못할걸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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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새끼들은 이해 못해. 새끼들은 이해 못할걸. Go, go, go. Oh, 새끼들은 이해 못해. 새끼들은 이해 못할걸.
근데 안 맞네? 왜 안 맞지?
할만한데? 나 주문인데?
해주세요.
Oh shorty 오가만 에너지 가방 세개 발레 맡기고 엮어봤지 시시한 내
우리 지나간 여기 안 가지고 끝냈다.
맞았어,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enemy들 시집애같이 따져 시시비비 걸고 너기 전에 키우고 원해 chill 새끼들은 남 에, 내가 bread like 그래 존나 먹고 다녔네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오 정말 난 내 브랜드 말고 믿는 게 없다고 friends 가진 거 지키느라고 옳지 않은 난내 face bitch.
아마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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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What you want? 요만대로 다른 걸 해골 바깥지를 걸쳤는데 버는 돈은 너. What you want? What you need?
머리 빼, 제발.
이미 너무 높지 미 전에 맞출 수 있게 났는데
오케이.
아니, 아, 이게.
그건 좀 어렵지. Yeah, uh. 도산대로에서 돌려버렸을 때
아, 근데 안 맞을 것 같아. 너무 짧았다.
나 분노.
용산에서 딱지 끊고 웃어 김치.
상대 쉴드였어.
몇천 명을 모았다고 이런 미친.
상대 문화?
문 어디, 문 어디, 문 어디.
문화 가요? 아니, 아니, 아니.
몇천 명을 모았다고 이런 미친.
한 명 써서 하나 더 가요? 하나 더 가요? 존나 치는 중, 존나 치는 중.
대단하시네. 아니었네?
존나 치는 중, 존나 치는 중.
문 어디, 문 어디, 문 어디, 문 어디.
존나 치는 중, 존나 치는 중, 존나 치는 중. 덤벼! 덤벼! 씨발, 덤벼.
오, 오른쪽 맞았어. 근데 아무도 문 어디라고 물어봤는데 아무도 대답을 안 했어.
<laughs>
아니,
핑 걸었어. 핑 한 번 더 걸었어.
어, 나이스, 나이스. 나 이제 비슷하다. 이제 상대 문어가, 상대 문어.
근데 이거, 근데 이거 진짜, 진짜, 이거 지면 진짜 말도 안 돼.
야! 아니, 씨.
와,
와.
나 봤어. <laughs> 야, 이거 개 억울.
대박.